네, 안녕하세요. 예스맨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이번에도 어떠한 소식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 대한 소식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옐런 재무장관이 1.9조 달러 부양책을 통과 시 내년에 완전 고용을 달성할 수 있다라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경제 회복은 약간은 더디겠지만 이런 부양책이 만약에 통과가 되면 백신 접종으로 인해서 엄청난 떡상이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크게 개선되어 더 많은 지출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쉽게 보면 이런 거죠. 나는 백신을 맞았으니까 더욱더 자유로운 활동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나는 마스크를 쓸 필요가 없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는 미국인들이 꽤 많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되게 적극적으로 그런 행동을 보여줄 수 있다 라고도 볼 수도 있겠고요. 한편으로 이 내용보다는 더 중요한 건 이스라엘 기준으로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전체 인구의 50% 이상을 지금 접종이 끝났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결과값을 보게 되면 앞으로 이게 정말로 효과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뭐 또 추후에 부작용 추이가 어느 정도가 나오는 건지 그런 거를 더 명확하게 볼 수가 있고 그거를 참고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올해 거의 대부분 이런 질병에 관련되어져 있는 보고서를 쓰고 있는 애널리스트들은 이스라엘에 대한 그 후행성에 나오는 그런 자료들을 좀 집중 있게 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국의 국가시장 감독관리 총국이 인터넷 플랫폼 기업 대상으로 반독점 규제를 강화했다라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알리바바 영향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치의 일본의 신용등급 A로 유지 및 등급 전망을 부정적으로 제시했다라는 내용인데요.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 이번에 일본에 대한 질병 사태가 아직도 좀 애매한 부분이 있고 올림픽 부분에 대한 언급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도 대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대외 자산 부분에 있었을 때는 아직도 최상위 국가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보았을 때는 일본은 아직도 좀 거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ECB 총재가 물가 동력 조조로 통화 완화 정책 중요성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원자재 부분을 보시게 되면 WTI의 원유 가격이 어느 정도 많은 회복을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금 가격도 어느 정도 안정세를 보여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코인에 대한 소식을 보도록 하겠는데요. 여기에서 OCC 청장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 테슬라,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비트코인 투자를 했다. 왜 그런 거 같은지 한번 보니까 통화가치 하락 때문에 그런 것 같다. 이미 이 말도 상당히 저는 동의를 하는데 마땅한 투자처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기업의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선에서 좀 드라마틱한 투자, 그러니까 수익성도 좀 챙겨가야 되고 조금 더 좀 매력적인 자산에 대한 수익성도 가져가야 되는데 그것에 맞춰가지고 좀 보다 보니까 오히려 비트코인 쪽이 좀 더 낫겠거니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금, 채권 대비보다 수익률은 좀 더 좋고, 그러면서 지금의 대세에 대한 분위기는 비트코인 쪽으로 가고 있고, 그리고 하나 더 보게 되면은 기업에 대한 방어적인 부분이 높죠. 왜 그러냐면 이 기사를 보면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테슬라 비트코인 1.6조 원 투자 소식에 비싼 지분 보유도 주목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왔는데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알아야 될 포인트가 앨런 머스크가 산 게 아니고 테슬라가 직접 샀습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예요. 테슬라가 직접 샀습니다. 기업이 샀다라는 거죠. 이 기업이 샀다는 건 이 물량을 단기적으로 빨리 매도를 할 생각이 없다. 그리고 앞으로 이걸 스타트로 끊었기 때문에 이 정도 규모 부분에 있었을 때 평균 가격대 선 라인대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산지 얼마 안 됐을 것 같습니다. 공표를 해놓고 샀기 때문에 아무래도 평단이 상당히 높을 거예요. 그러면 또 물리게 되면 주주들이 또 뭐라고 할 것이니까 또 한번 사게 될 확률이 매우 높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추가적인 자본금에 대한 여력도 조금은 남겨놨을 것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아무튼 테슬라가 이렇게 샀다라는 건 팩트는 이 물량이 나오질 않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를 또 보게 되면 이런 내용으로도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에 대한 자체가 지금 테슬라 시총과 거의 가까워졌기 때문에 이게 테슬라가 최근에 봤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오라 이렇게 같이 올라갔죠. 근데 지금은 테슬라가 좀 많이 올라가져 있는 상태니까 좀 부담이 되니 이걸로 어떻게 해서든 좀 영향을 서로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 이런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주가는 방어를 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도 좀 필요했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또 수익률 추이로도 충분히 좀 가져가고 싶었던 측면도 같이 좀 엮여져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NFT 기반 예술품 거래량이 8천만 달러까지 증가를 했다고 하는데 이게 매달 증가 추이가 커진다고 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이더리움 플랫폼 쪽도 상당히 많이 활성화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반면에는 아무래도 CBDC에 대한 속도가 빨라지니까 예술품을 선호하는 현상도 어차피 커지고 있는 실정이다. 뭐 이렇게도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CBDC가 너무 투명하기 때문에 오히려 대체자산 쪽으로 흘러가기 마련인데 금은 일부 가격대가 넘어가면 신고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좀 그러하고, 그렇다라고 했었을 때 예술품이나 그 다음에 비트코인 쪽은 굳이 자산 쪽으로 돌려놨기 때문에 그걸 굳이 CBDC로 바꿀 필요성이 없죠. 그러니까 그런 측면으로 좀 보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또 보게 되면 알리안츠 수석 경제 고문이 테슬라 비트코인 투자 게임의 룰 체인지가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또 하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이게 왜 계속 계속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는 시총이 테슬라 같은 애가 하나가 든든하게 하나가 그 뒤에서 버텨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한번 샀으니까 한번 사고 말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에는 전체 시총 대비에 준한 만큼 거의 과반수 이상만큼 샀기 때문에 이거에 거의 올인하다시피 신경을 쓸 수밖에 없지만, 테슬라는 시총 대비에 좀 갭은 있겠지만 분명히 이런 거에 대한 좀 잡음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분명 또 한 번에 대한 매수 포인트를 잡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게 되면 그거를 또 무마시키기 위해서 한 번 더 사게 될 것입니다. 그때 또 방어적인 라인이 나올 거라는 것이고, 테슬라가 샀다라는 건 테슬라가 그만큼 가치가 높은, 전 세계의 기업 가치가 높은 쪽인데 비트코인도 그만큼에 대한 신뢰도를 테슬라가 어떻게 보면 방어를 해주고 있는 실정이죠. 그래서 테슬라가 그만큼 많이 앞으로 더 많이 사주게 된다라고 하면 비트코인에 대한 생명은 테슬라와 거의 직결된 부분도 될 수도 있겠다. 뭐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한편으로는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테슬라 주주는 비트코인을 좋아할 수밖에 없고, 비트코인을 좋아했던 사람은 테슬라 주주에 대한 접근성이 서로 교차가 되기 때문에 둘 다 시너지 효과가 있게 될 것입니다. 분명히.
그래서 오히려 전체 coin 시장에 신규를 늘려줄 수 있는 효과가 톡톡히 앨런 머스크가 해줬다라고 보고 마이크로스트래티지도 그거에 따른 칭찬을 해주고 있는 실정이고요. 그리고 앞으로 그런 리스크를 감수하는데 아마 둘 다 그리고 나머지 보이지 않는 그런 기업에 있는 CEO들이 많이 많이 언급을 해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ETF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열려져 있을 것이다 라는 좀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레스케일도 계속 계속 골고루 골고루 계속 좋아지고 있는 실정이고, 아브라 CEO도 기업 자산의 편입 비트코인 최대 110조 원 상당의 부분이 앞으로 더 많이 늘어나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유니스왑이 WBTC 1, 2 거래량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다라는 측면에 있어서 WBTC나 W 이더 그리고 관련되어져 있는 WETC 이런 쪽도 같이 한번 보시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리고 트론 네트워크에서 또 테더를 찍어냈고요. 그리고 요거는 DeFi 관련되어져 있는 내용인데 되게 어느 정도 수익성을 보게 되면 되게 재밌습니다. 요것도. 예. 그리고 총 가치도 많이 늘어났고 수익성도 어느 정도 회복을 해주었기 때문에 앞으로 DeFi의 방어가 어느 정도 됐던 거기에 엄마 coin들, 플랫폼 coin들은 다시 요새 좀 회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실정이죠. 예, 대표적으로 트론이 그런 형태라고 볼 수도 있겠고, 트론이 이번에 좀 많이 올라갔던 이유도 비트토렌트 부분에 그런 그 영향도 좀 일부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트와이즈가 미국의 암호화폐 관련 기업을 대상으로 ETF를 신청을 했다라고 하는데 기업들 대상이 포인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ETF 요거 가능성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예, 상당히 높아졌어요. 제가 굳이 말할 필요성이 없죠. 그리고 이더리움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는데, 요새 CME 이제 시작하고 아직 며칠밖에 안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이더리움에 대해서 또 좀 더 설명을 드린다고 하면, 최근에 이더리움이 이렇게까지 강세를 보여줬던 이유는 staking 부분, 그리고 2.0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CME의 선물 시작, 그리고 이 선물 시작으로 인해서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증권형보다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에 있는 상품 쪽으로 더 기울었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든든한 백그라운드가 이제 CFTC 위원장이 그런 백그라운드를 해주고 있는 실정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자체적으로 NFT나 DeFi가 그만큼 많이 회복을 해주고 잘 나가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보셨으면 좋겠고, 여기에서도 이더리움 2.0 beacon chain의 가동 이후 1.0에서 2.0 lock-up을 시켜 staking을 채굴을 하게 되는데, 현재 그 물량이 차트에 보다시피 3달 만에 300만 개가 넘는 이더리움이 staking이 되어 lock-up이 되어버렸다. 즉 한 달에 100만 개 정도 이더리움이 lock-up이 되어버렸다라는 이야기인데, crypto quant에 대한 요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이고요. 실제 이더리움 1.0의 고가설도는 이 차트에서 볼 수가 있게 되겠다. 빨간색에서 보다시피 급격하게 이더리움이 빠져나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 2.0의 staking과 맞물려서 이더리움이 빠져나가는 중인데, 전세계 거래소에 보유한 1.0의 개수는 2천만 개밖에 되지 않는다. 첫 번째 차트에서 말했다시피 한 달에 100만 개 이더리움 staking 속도를 보면 현재 거래소에서 보유한 2천만 개 이더리움 개수는 올 가을쯤에 절반 이하로 줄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앞으로 더더더 떡상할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실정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도 꼭 머릿속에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주요 이슈 내용은 법원, 빗썸의 암호화폐 오출금 사고 피해자들에게 배상을 할 필요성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인블록, IBM의 블록체인 성공 사례 top2에 성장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요거 관련되어져 있는 코인데스크에서 나왔던 내용인데, 기업용 블록체인은 죽지 않았다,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앞으로 요새 퍼블릭 쪽에 대한 블록체인이 너무 인기가 좋다 보니까 기업용 블록체인 쪽도 다시 인기를 받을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마 IBM이 조금 민그적거리긴 했지만 다시 한번 IBM이 갖고 있는 특허 건수나 이런 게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 다시 뭐 여러 가지에 대한 뭐 제휴나 주문이나 이런 게 좀 많이 들어올 확률이 전 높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최근에 IBM이 많이 밀고 있는 게 클라우드 서비스 쪽으로 인해서 수익성을 좀 많이 확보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실정이고, 그거에 따른 아웃풋도 좀 잘 나오고 있는 추세예요. 그래서 앞으로에 대한 미래 먹거리에 대한 주가적 추이도 지금 횡보하다가 약세로 이렇게 월 차트 보면 지금 요지랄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의 블록체인도 요 선에서 만약에 중간에 이탈을 한다, 그럼 여기서 더 내려갈 확률이 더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미래 먹거리로 지금 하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가능성은 계속 열려져 있다, 이렇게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내용이 너무 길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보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에이다에 대한 소식인데요. 에이다 소식은 약간 확실한 부분이 아닌 내용을 더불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베이스에서와 연결된 내용 중에 하나인데 아직 뉴스거리로는 안 나왔는데, 코인베이스에서의 인프라 AS 서비스 업체인 바이슨 트레일을 인수하면서 조만간에 코인베이스의 기초 요소로 활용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서 코인데스크에 대한 기사 내용이 나온 게 있고, 바이슨 트레일 backend 블록체인 네트워크로 에이다 staking pool을 사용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코인베이스의 자체 개발한 오픈소스 toolkit을 블록체인으로 연동시키면서 앞으로 쓰일 확률이 매우 높다. 뭐 그런 내용이 좀 눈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그레이스케일에 이제 1월 27일 날 때 나왔던 신탁의 목록이 추가가 되면서 또 그런 부분이 있었고, 아프리카 사업의 special announce에 대한 이런 준비도 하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요새 이런 내용 기반 하나하나 다 적용이 됨으로써 에이다가 그만큼 많이 가격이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에이다 좀 프로젝트가 생각보다 장기적 프로젝트라는 걸 좀 감안하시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요 분께서 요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테슬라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앞으로 테슬라가 장기적 투자 계획을 갖게 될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이분께서 이야기를 하셨고요. 그리고 레드코인의 비트마트 상장 스케줄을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3월 2일자에 할 확률이 높다고 하니까 예정표니까 약간 변동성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부분이 경제적 자유가 주는 행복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상당히 많이 고통도 많이 받았고 그만큼 이번에 수익을 제대로 챙겨 가신다고 하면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만큼 어렵게 돈을 벌었기 때문에 이 돈의 가치가 그만큼 소중하다라는 걸 분명히 깨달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벌었던 돈은 가족들한테도 조금은 쓰시고, 그 다음에 이 재원 가지고 현명하게 잘 사용을 하셔가지고 많은 부가가치를 잘 창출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에 있는 내용이 좀 많이 와닿아서 갖고 와봤습니다. 여기서도 보게 되면은 서장훈이 종종 하는 말이 내가 행복한 건 건물이 있어서가 아니라 어디 가서 아쉬운 소리 할 필요성이 없기 때문이다. 그리고 어디에 그렇게 내 시간을 내가 내 맘대로 쓸 수 있다라는 행복감이 진정한 행복이더라고요. 그리고 요새 젊은 층들이 이런 쪽에 대한 경제적 자유에 눈을 많이 돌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이 회사에 끌려나간다라고 그렇게 또 생각하는 젊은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그런 내용이 있는데, 매번 보게 되면 폐인처럼 방탄하게 사는 게 아니라 오전에는 경제 공부, 투자에 집중하고 오후에는 운동하거나 장을 봐서 요리를 한 다음에 인간다운 삶을 누릴 수가 있다 라고 되어져 있죠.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는 직장에 너무 많이 할애할 수밖에 없는 이걸로 인해서 가족과에 대한 외면이 커지고 오해가 생기고 갈등이 생기게 됩니다. 근데 가족과에 대한 그런 어느 정도 경제적 여유가 생기고 시간이 생기면 그런 역할적 분담과 오해에 대한 소지가 충분히 줄어들 수 있고, 그리고 경제적으로 인한 문제점으로 인해서 서로 간에 대한 의견 차이가 많이 빈번하게 나오면서 부부싸움으로도 많이 간다라고 하더라고요. 최근에는 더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면 이번 질병 사태로 인해서 실업자도 많이 생겼고, 그걸로 인한 여러 가지 직간접적인 가족 간에 대한 그런 불화도 많이 커지고 있고 그 고통을 분담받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번 형태로도 엄청나게 부자가 많이, 서민 부자라고 지칭을 하겠습니다. 부자가 되신다라고 하면 항상 나 혼자 내가 잘나서 그런 것보다 항상 이런 거래소에 대한 추이를 이렇게 보게 되면, 이 호가창을 보게 되면 누군가의 생각은 매수라고 던지겠지만 누군가의 생각은 매도에 대한 물량으로 내놓는 게 다반사입니다. 그럼 나 혼자 내가 이런 투자로 보았을 때 나 혼자 내가 결정을 잘해서 이렇게 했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이거를 좀 더 깊숙하게 보게 되면 이 여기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물량을 줄 수 있는 그런 유동성을 제공을 해줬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손쉽게 물량을 확보를 했으니 이걸 사회에 어느 정도는 조금 기여할 필요성이 있겠거니라고도 생각을 해볼 필요성은 있겠죠. 만약에 정말 물량이 거의 없어요. 근데 내가 사고는 싶어요. 살 수 있는 환경도 별로 좋지 않고 만약에 좀 불편하게 거래를 해야 된다라는 상황이 오게 되면 그런 기회조차 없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부자 됐던 건 여러 가지 사회에 있어서 일부 도움을 좀 받았으니 그거에 따른 일부의 일부만큼은 그래도 사회적으로 환원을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부자가 되시면 꼭 기부라는 걸 조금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기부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